할렐루야. 복음과 구원 그리고 신앙에 대한 성경적 원리를 같이 함께 또 알아가는 10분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예수님에 대해서 같이 함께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특히 지난주에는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그 사실에 대해서 같이 함께 나눴는데요. 오늘은 그것에 이어서 예수님께서 메시아라는 그 사실에 대해서 같이 함께 알아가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선 메시아라는 그 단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네, 이 메시아라는 단어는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히브리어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예수님을 향해서 그리스도라고 그렇게 또 부르지 않습니까? 사실 그리스도라는 그 단어는요, 히브리어인 이 메시아라는 단어를 헬라어로 번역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라는 단어 역시 똑같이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라는 것을 우리나라 말로 직접 번역해서 표현한다면 기름 부음 받은 자 예수라고 그렇게 번역해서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보통 예수님을 향해서 기름 부음 받은 자 예수 이렇게 표현하기보다는 구원자 예수라고 그렇게 많이 부르고 있죠. 왜 예수님을 메시아와 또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 이렇게 표현하는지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그리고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또 구원자의 의미를 어떻게 해서 가지고 있는지 아마 이 부분도 궁금하실 것입니다. 사실 이것을 알려면은 우리 모두가 이스라엘의 문화적 전통 관점에서 이것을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문화적 전통 안에서 보면은요, 어떻게 보면 문화적 전통이지만 또 종교적 전통이기도 하죠. 그것에서 보면은 아무튼 기름 부음이라는 것은 상당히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사명을 부여받은 것하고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구약적 시각에서 보면은 기름 부음을 받는다는 것, 이것은요, 하나님의 특별한 일들을 수행할 그런 종으로서 부름받는 것하고 같은 겁니다. 그런 의미 안에서 보면은 보통 구약에서 왕이 되거나 제사장이 될 때 기름 부음 받는 그런 의식들이 있었고요. 또 선지자로 부름 받을 때도 머리에 기름 부음 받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기름 부음 받는다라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이스라엘을 바르게 이끌어갈 지도자로 부름받는 것하고 같은 겁니다.
그런데 메시아라는 것은 단순히 이런 지도자로서의 의미가 아니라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원자처럼요. 그러니까 흔히 이스라엘이 겪는 삶의 어려움에서 그들을 해방시켜주고 하나님이 준비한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는 민족적 영웅하고 사실 비슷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구약에서는요, 이런 메시아에 대한 표현, 그러니까 기름 부음에 대한 그 표현이 왕이나 제사장들 혹은 선지자 같은 사람들에게 자주 붙여서 이제 사용졌고요. 또 심지어는 바벨론 포로기 때 그들을 해방시켜준 바사왕 고레스에게도 사용될 그 정도였습니다. 네, 이것이 어디에 나와 있냐면 바로 이사야서 45장 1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에 보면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 안에서 부름받고 또 그 목적에 맞게 그렇게 사용받는 그런 사람들을 표현할 때 메시아라는 단어, 기름 부음이라는 이 의미가 적용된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런 왕이나 제사장 혹은 선지자, 그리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방 왕이었던 고레스 같은 그런 차원의 메시아가 아니라는 것이죠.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하나님 그분 자신이 인류 구원의 사명을 품고 이 땅에 직접 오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으로서의 메시아, 곧 기름 부음 받은 자하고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이스라엘 전통으로 보면은 메시아는 영웅과 같은 그런 지도자였는데 예수님은 그런 영웅보다도 아주 더 뛰어난 진짜 영웅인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 이 땅에 오신 것은 그냥 뚝딱하고 하늘에서 내려오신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아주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실 것을 준비하셨고 또 기다리시다가 가장 적절한 때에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나중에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드릴 그런 기회가 있을 건데요. 아무튼 특히 하나님은 이렇게 메시아, 곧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온 인류를 구원할 예수님이 오실 것에 대해서 아주 오래전부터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알려주셨습니다.
바로 그 말씀대로 오신 분이 예수님인 것이죠. 그러니까 특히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죄했을 때도 하나님은요, 그들에게 이제 그들의 후손을 구원할 자, 그분이 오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어디에 나와 있냐면, 그게 어디에 나와 있냐면요, 창세기 3장 15절에 나와 있는데요. 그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하와를 유혹해서 죄를 짓게 만든 그 뱀을 향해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것을 흔히 신학 용어로 치면 프로토 에반겔리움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바로 이 말을요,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첫 번째 복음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도 가장 먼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을 하셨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죄를 지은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 그것이 얼마나 큰지를 잘 보여주는 부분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비록 인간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고 또 그로 인해서 하나님과 친밀했던 관계가 깨어졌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하시고 품으실 그 마음을 처음부터 갖고 계셨던 겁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은 아주 오래전부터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의 메시아로, 진정한 영웅으로, 기름 부음 받은 자로, 특별한 하나님의 사명을 가진 자로 오게 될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그 중에 대표적으로 이사야는요, 가장 많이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한 선지자였습니다. 특히 그 중에 대표적인 그 예언 중에 하나는요, 예수님께서 동정녀의 몸에서 태어나게 되는 것, 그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게 되실 것, 이것에 대해서도 예언하셨습니다. 미가 선지자 같은 경우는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또 태어날 것에 대해서 예언했고요. 스가랴 선지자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한 나귀 새끼를 타고서 입성하시게 되는 것에 대해서 또 예언하기도 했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선지자들이 예수님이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실 것에 대해서 예언을 했죠. 그리고 마침내 그 예언대로 예수님께서 오신 것입니다. 마치 기름 부음이라는 뜻이 하나님의 특별한 일을 위해서 부름받은 것에 대한 의미가 있는 것처럼요. 바로 우리의 죄로 인해서 생겨난 문제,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깨어져 있는 그 관계를 서로 이어주기 위해서 바로 그러한 특별한 사명을 가지고서 예수님께서 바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사실 우리가 치러야 할 그 죄의 대가를 예수님께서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오르셨고 죽으셨습니다. 근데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새 생명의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또 죽음에서 부활까지 하신 것입니다. 특히 예수님께서 이루신 그 일 중에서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에서 보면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사야서 53장 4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루신 기름 부음 받은 자, 곧 메시아로서 이루신 그 사명인 것이죠. 바로 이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을 우리 모두가 누리게 된 것이고요. 지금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메시아로서 이 사명은 이것으로 끝난 것이 사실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자를 하나님 나라로 또 이끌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심판자로서 사명을 갖고 또 이 땅에 또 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언젠가 우리의 눈으로 메시아이신 그 예수님을 직접 보게 될 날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그 날을 준비해야 합니다. 특히 어떤 면에서 보면은 우리 역시 기름 부음 받은 그런 자들인 것이죠. 기름 부음의 의미처럼 특별한 사명을 가진 자들이 바로 성도인 것입니다. 그럼 그것이 어떤 사명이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은 지금 하늘에 계시지만은 그 예수님을 대리해서 우리가 맡아서 감당해야 될 그 사명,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셨던 그 삶, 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치 아버지의 이름을 물려받은 사람 뒤에 주니어란 단어가 붙는 것처럼요. 성도는 흔히 말해서 Jesus Junior라고 그렇게 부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Jesus Junior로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변에 아직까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메시아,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는 그 날까지 우리 모두는요, Jesus Junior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